자, 여기 옛날 한 70년대 집입니다. 집. 동네 할머니 혼자 사시는 집인데 멋지죠, 여기. 이야, 이 구경 한번 보십시오. 예, 옛날, 와, 집 멀리에 실강에 뭐 달아놓은 거 보이시죠? 이야, 메주입니다. 메주 뜨고 있습니다 지금. 이야. 그리고 부엌 할머니가 떼는 나무 잘 타겠습니다. 예, 구경 한번 보시죠. 이야, 부엌에 나무 이렇게 장작이 막 타고 있습니다. 안에 뭐가 들었는지는 모르겠는데, 아, 문도 이게 옛날 문, 아주 옛날 문입니다 이게. 아, 저도 오랜만에 여기 와서 뭐 화장실 수리한다 해서 왔는데 이렇게 옛날 부엌이네요. 예, 수고들 하세요.